올겨울 크리스마스 로드 오브 보이스 성우들이 드리는 캐롤 선물과 함께 하시겠어요?
안돼 안돼 안돼. 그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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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서 그냥 따로 따로
한 번만 더 해보고.
한 번 더. 올겨울 크리스마스 로드 오브 보이스 성우들이 드리는 캐롤
Merry Christmas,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. 쉬지 않고 지치지 않고 일 년 내내 활력 넘치는 힘찬 한 해가 되시기 바랍니다. 어, 빠졌다.
We wish you a
아직도 안 끝났어. 그러니까 나 아까 듣는데 돌아버리는 줄 알았어. 아, 또 들어야 돼. 막 괴로워하는 거 보내지 마 또. 삐진다 또. 나이 들면 잘 삐져.
강수진 웬일이야. 어, 음 안, 이탈 안 했어. 문관일 어쩔. 그래서 음 잡으려면 고생하시겠어요. 고생하시겠어, 실장님. 음들아, 음들아, 일로 와.
안녕하세요. 저는 스튜디오 알에프 뮤직스를 운영하면서 엔지니어링을 맡고 있는 이재경입니다. 뭔가 아이돌처럼 한 명 한 명 따는 작업은 거의 처음이었고, 성우님들의 또 특색 있는 목소리로 이렇게 교체될 때마다 곡이 완성되는데 되게 엑조디아를 모으는 약간 그런 <laughs> 느낌으로 녹음을 받았기 때문에 뿌듯한 마음으로 작업에 임하게 된 것 같습니다.
야, 머리가 이러고 했구나 그냥. 그래, 뭐 원래 이렇지 뭐.
와, 로보의 시작과 끝인데? 아, 합류하기로 해서요.
어, 우성이가 음, 이 로드오브보이스 점점 물이 안 좋아지는구나. 응?
어? 잠깐 다시 할래. 가사가 헷갈려 맨날. 영어라 헷갈려.
아우, 너무 잘해 이거. 아우, 부끄러워.
너무 너무 경직되게 부른 거 아니야?
딴 거 써줘요. <laughs> 다들 이 시간도 힘들어하지 않아? 뭐래도 해야겠다.
그렇게 우린 하나 돼. 너 미리 불러줘. 어차피 립싱크 돼. 온 세상이 눈이 내려 모든 게 하나의 풍경. 그렇게 우린. 야, 크게 불러. 그렇게 불러주면 안 돼. 그렇게 이미 우리는 이렇게 불러줘야 돼.
알겠어요.
그렇게 이미 우리는 이렇게.
알겠어요.
삼 년을 어떻게 가사를 외우면서 딩동댕을 찍었나 몰라.
그러니까.
We we.
아, 죄송해요. 이거 다음이에요. <laughs> 나도 헷갈려.
We wish.
그 다음이에요.
아, 죄송합니다.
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and a Happy New Year. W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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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e. 언제 나와?
누, 누구야?
누구야?
내가 이러고 있으니까 궁금해서 쳐다보시는 거야. 저기 저기. Wish you a Merry Christmas. We wish you.
랩 부분입니다. 점심 맛있게 먹었어? 점심 맛있게 먹었어요? 음, 음, 음. 랩 부분입니다. 혜성이 분명 이랬을 것 같은데.
의진이가 노래한다. 아, 랩을 한다. 홍, 홍, 홍.
랩 부분입니다. 크리스마스 다가와서 나는 어쩔 것인가? 여자친구 오늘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.
룰라 스타일.
랩 부분.
랩 부분 좀, 좀 하지 그랬어. 어.
랩 부분입니다. 안녕하세요.
십육 년?
이천이십육 년.
이십육 년. 붉은 말?
어, 적토마.
아, 어, 말띠인데.
오, 다행. 다행이네.
어, 빨, 빨간 옷 입고.
빨간 말띠인데.
말에
네.
환갑이구나.
내년에.
순간 눈이 마주쳐가지고.
어색하다.
이런 거 안 해봤으니까. 이제 누나야. 하얀 눈 속에.
아, 미안해요.
다시 다시 틀어주세요.
다시 다시 부탁드릴게요.
정말 모르겠다. 어, 나네? <laughs> 다, 다, 다 돌려.
너무 너무 잘 나올 것 같아.
지금 일주일 내내 이 노래를 하루 일곱 시간씩 듣고 있기 때문에 내일은 안 들을 거고요.
아, 안 들어.
네, 화요일에는 이제 전달을 하는 걸로 해야 되니까.
십칠 일 발매가 목표예요.
아, 그래?
네. 좀 늦었죠.
좀 늦다.
네, 원래는 요때 나오는 게 목표였는데
그치, 그치.
그죠. 부산 갔다 오고 막 그래가지고.
음. 뮤비는 조금 늦게 올라와도 되잖아.
한 이십삼 일쯤에 올렸으면 좋겠어요.
그건 상관없어.
어, 어.
음원은 먼저 그러니까 어차피 듣고 그 다음에 갑자기 어 음원만 나온 줄 알았더니 뮤비가 나오네 이렇게 되는 거니까.
음.
안녕하세요. 로드오브보이스 엔터테인먼트의 대표 헤르메스입니다. 아, 성우분들이 되게 선후배들이 한자리에 모여서 어, 시즌 송을 발매하면 어떨까 이런 생각을 했었어요. 한 분 한 분 부탁을 드리다 보니까 열일곱 명이나 되는 어마어마한 숫자가 되었고요. 그리고 성황리에 잘 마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아, 이번 캐롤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를 시작으로 아, 매년 성우분들과 함께 어, 시즌 송을 내는 게 저의 새로운 목표가 되었습니다. 여러분들 많은 사랑을 해주시면 저도 더 고군분투해서 새로운 곡으로 매년 찾아뵐 수 있기를 많이 응원해주세요. 성우분들이 많이 알려질 수 있도록 힘을 보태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